전쟁에 투표하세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라? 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하시네요.
아니야. 아니야, 맞아! 누가 봐도 저거는 라인 하겠다는 거잖아! 자기 라인 유저라는 걸 프로필, 닉네임, 배너에 다 달아놨네? 아! 그만! 그만! 제발! 그만!
Oh my God, bro.
아직 이번 시즌 돌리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전 시즌 무려 승리한 게임 10판. <laughs> 미친놈, 그냥 옵치를 안 해요, 이 새끼는. 잡혔다. 됐다, 얘들아. 잠깐만, 상대탱 쟤 뭐야, 우리 팀 쟤도 라인 유저 아니야? <laughs> 맞네, 맞아. 아, 씨발, 또 라인이야. <laughs> 아니야, 야, 몰라. 잘할 수도 있잖아. 전반 상대 솜브라였지? 아니야, 근데 괜찮아. 이겨보자. 그 브금이 들리는데?
저쪽 라인 유저네? 뉴스 할게요.
<laughs> 아!
어, 나갔다 우리.
뭐야? 아, 다치 뭐야. 그래도 할 건 해야지. 한 판 했으니까 손 다 풀렸다. 어? 빨리 잡혔다. 야, 이러면 태제 만난 것 같은데? 또 태제 있을 것 같아. 태제야, 있었구나. 잠깐만, 시작부터 지랄이네? 어? 못 잡나? 여러분들 당하겠습니까 이걸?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잡아, 잡아, 잡아! 당하겠습니까 이걸? 예? <laughs> 어, 당하겠습니까? 예? 야, 라인 딸핀데? 나이스.
트레 다운, 트레 다운. 메인 서디.
오! 오! 오!
서디 메인.
오! 오!
하나 원. 나이스. 라인 잡아볼래? 라인 원인데? 라인 다운. 나 못 가서 겐지님. 겐지 내가 끌고 있어서.
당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안 당해. 오, 아.
라인 2층. 트레 원. 나이스. <laughs> 아, 타이어 뭔데?
웃어? 웃어?
중에 하나. 어디가 이쪽 붙었다.
<laughs> 아, 너 난 아니야? 아유, 새로운 피해자가 생겼네. 어? 예? 아, 지랄.
우리 힐 하나 없다. 얘네 갑자기 까부는데 얘네. 좀 많이 깔긴 했어.
정커 없다. 이런 씨발! 아니야, 왔어, 왔어, 왔어. 씨발로 왔어.
이거 앞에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야, 이걸 여기까지 온다고? 잠깐만, 다른 것도 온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뭐야? 야, 뒤에 라인하고 벤처도 있어?
뒤에 라인 있으면 자꾸 가던지 저거. 아, 근데 이거 얘네 앞에, 얘네가 앞으로 나온다 이거. 라인 여기 쳐봐. 이거 라인 혼자 놀고. 라인 서리 깝치는데 이거.
나와!
서리 다운.
오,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다 못 밀면 진짜 사고인데.
오! I'm alive!
나왔는데. 라인 얘 망치 또 있을 거야.
야! 이 새끼 죽여! 죽여, 필이야!
아, 라인이 이게 다 사고인데? 아, 이거 방심 너무 하는데 우리 애들 이거? 야, 이거 정리 못했는데 뒤에. 모르는데. 뭐 공수비 때 잘하겠지. 라인은 뭐 그대로일 테고. 상도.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1 다운.
씨발 진짜.
어디 2층 온다.
나 이 약 물고 라인 방벽부터 때릴게. 야 잠만, 아, 나 죽어, 나 죽어!
하나 컷. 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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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진짜 지랄.
1이 방울 빠졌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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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서디 원 위에 서디 원. 서디 완피. 서디 완피. 나노 서디 나노 서디 나노 서디야. 서디 원 서디야. 나이스. 한조 다운.
이거 그냥 이러면은
아우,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네.
우리도 키리 돌던지 이거. 키리 돌 가지고 해도 되는데. 하나 반. 하나 원인데.
예?
아이, 하나 저 새끼 혼자 발로한테 처하네. 라인 잡자 이거.
뻥!
아, 하나 숨어있네 여기 밑에.
드디어!
하나, 천천히 해봐. 여기 원래 내려오면 찍어줄게.
저 캐서디? 캐서디 반. 어, 잡았어?
그런 다음에. 아씨.
라인 반, 라인 반 뒤쪽에 라인 필이야.
오케이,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나이스. 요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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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여기 하나. 하나 풀피다, 얘 풀피다.
와, 은타랑 개 아픈데? 잠깐만. 아나님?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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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아, 우리 하나 친구 없어, 잘.
미친년 아니야? 아나님? 캐릭터 없어?
바로 앞에 말씀, 아이고.
씨발.
아, 왜 궁을 안 쓰지? 우리 힐러들? 궁 좀 써주지, 이거 그냥. 실수가 중요한 중인데.
이렇게 쓰란 얘기는 아닌데? 그래도 해볼까?
아, 할만해, 할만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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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해볼까?
아하, 미치겠네. 캐리 치는 중, 캐리 쳐봐, 캐리 쳐봐, 캐리, 캐리 돼, 캐리 돼.
오!
라인, 나이스. 아, 근데 우리 하나는 팀 면접 박아야겠다.
그래도 나노는 괜찮았다.
에, 근데 이거는 나눠 받은 사람이 잘해가지고.
아! 그걸 또 알아주다니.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네, 드디어.
뭐야, 이게 예견된 결과였어? 졌으면 뗄 뻔했네? 아우, 5만원 감사합니다 진짜. 좀 더 진심을 담으라고요? 그걸 당신이 얘기하면 안 되지. 네가 쌌어? 농담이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생각해봐. 58일 만에 쳐와서 방송 켜놓고 봐주는 것부터 너무 감사한 거 아니야? 사실 그게 맞아. 또 이렇게 오랜만에 와도 이렇게 도와주시다니. 저를 세네 분만 더 도와주면 <laughs> 좋을 것 같긴 한데 라고 말하는 것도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된다니까. 와, 저거 필인데 진짜. 또 라인이야? 또 라인이야?
그래죠.
라인 더, 라인 더, 라인 더. 구슬 빠졌다 상대.
서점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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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점필.
미친 새끼야 이거 잡아! 오늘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렌저. 드리형.
오? 잠깐만. 너 이 새끼 누구야? 항상? 항상 그렇게 던져주길 바랍니다.
씨발 좆됐다.
<laughs> 예? 저거 낙사 안 돼! 저거 낙사 안 돼! <laughs> 할로윈 맵이라 낙사 안 돼! <laughs> 죽어? 뭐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탱들이 잘하네. 뭐 그것도 맞는데 제일 큰 거는 상대탱이 못하네요. 아니 이거 복귀 유저 이벤트 하는데? 복귀 이벤트로 이거 매칭을 이렇게 해주네? 라인 유저가 맞긴 해? 맞네요. 나 이쪽으로 돌진할 텐데? 그럴 줄 알았죠? 네, 뻔하죠? 읽어버렸죠 그냥? 더 빨리 밀었는데 얘네가? 잠깐만 괜찮아. <laughs> 하나도 걱정이 안 돼.
안 빨 미친 새끼야.
No!
딸피 다 때려주고
<laughs> 다 알아요. 네.
가운데 봐봐.
도망? 니들이 어떻게 잡을 건데?
이 쪽문으로 와봐. 쪽문으로. 안 돼, 줬다, 안 돼, 줬다.
쪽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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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여기 해주세요!
단어 가능해?
<laughs> 씨발.
1벤. 아직 안 돼.
라인 250 100조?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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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마티 한 대. 배터리 한 대. 배터리 두 대, 배터리 두 대.
라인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죠?
헤드 쪽.
<laughs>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막았는데 2분 30초가 남았다고요? 지금 우리 1거점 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집 못 들어간다. 집 못 들어간다. 아이고? <laughs> 자, 타이어강 한번 재볼까요? 잠깐만. 아, 이거 잴 것도 없이 빨리 해야 돼.
라인 재웠어요.
와! 다 딸피, 다 딸피! 라인도 딸피. 아, 불사 까비. 아, 들켰다. 씨부레. 도망가야지? <laughs> GG? What? 띠용? 이거 오늘 그만 가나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라? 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하시네요.
아니야. 아니야, 맞아! 누가 봐도 저거는 라인 하겠다는 거잖아! 자기 라인 유저라는 걸 프로필, 닉네임, 배너에 다 달아놨네? 안녕하세요. 카이저와 플레라인에게 라인 1대1 패하고 유튜브를 두 달째 유기했지만 복귀하고 코가 뒤지게 크고 3시즌 역할 고정 돌격 55등 출신 폭주기관차를 이겨버린 자격 18대 돌날입니다.
좋댔다 좋댔다 좋댔다.
이런 씨발. 아, 진짜 싫다 그냥. 그냥 싫다 그냥. 아, 싫다. 질 수가 없다. 그래, 해보는 거야. 이번 판 빡게 할게요. 이제 폭탄이 우리 팀에 있거든요? 집중해야 돼. 아, 그만! 그만! 제발! 그만! 그렇지.
나이스.
트레 딸피, 트레 딸피.
보자 보자.
그렇지.
나이스 팀.
정면 위도.
이런 씨발! 아, 아깝다!
오, 예.
아, 나 진짜 이상하다. 왜 이기지? 아, 근데 세 판 연속 라인은 좀 이상하긴 하다. 아우, 팀밴. 아, 이거 끝나면 바로 풀어야지. 넌 잘하더라. 그 둘과 다르게. 지금 듣고 있지? 듣고 있다면 좌33 우33 한번 쳐볼래? 아, 저건 그게 아닌데? 좌랑 우가 그 말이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아니, 좌랑 우가 그 말이 아니야. 생각의 발상부터가 다른데? 역시 라인인가?
어, 위도 고통.
예?
아, 미안하다.
아우, 저거 씨발! 야! 날 주고 타이어를 갈아! 아! 살을 주고 뼈도 줬네? <laughs> 다 줬잖아! 아낌없이 주잖아!
뒤에 에코 있디야. 살려줄게.
갈게. 미안하다. 에코야, 미안하다.
한 번 더!
아, 씨발. 다시 앞으로 빠져.
살았다.
에코야, 진짜 미안하다. 살려줘!
다 뒤에 있구나.
고마워, 고마워. 존나 고마워!
씨.
그래, 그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 잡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무시해, 무시해. <laughs> 신경 쓰지 마.
아, 어지러워 임마. 뭐야 저거.
아야, 왜 떨어졌지? 아,
<laughs> 소스 맛있어? 존나 맛있다 임마. 먼저 굴릴게.
비벼? 내가 비벼?
굴렸어?
비벼?
Go, go,
아, 비워, 비워.
비빌게.
go! Go, go!
비빌게.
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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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
어우. 괜찮아.
솜브라 해피. 솜브라 딸피.
타이어는 폼인 걸로? 더 잡기 어려운 애 잡았잖아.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나 못 비벼, 나 못 비벼, 나 못 비벼.
어이, 내가 간다.
오? 이제 비벼, 이제 비벼. 가능해. 오, 이걸 이렇게?
이거 볼 좀 봐줘라.
볼해킹, 볼해킹. 볼. 나, 뭐야. 어?
손 아니야, 손?
솜브라, 솜브라. 오, 그렇지!
Good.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연.
지지연. 오늘 뭐야? 다 이기네? 자, 까방권 생겼다. 지금 정크 승률 100%야. 100%인데 내가 진다. 일단 내 잘못은 아님. 상대 정크죠? 나야 사실. <laughs> 미안해. 나야 얘들아. 짜잔. <laughs>
이제 볼게요.
일로와. 호호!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정도.
캐리!
나이스.
파라 나왔죠?
나이스.
파라 잡았죠? 이 판만은 사봉디. 예? 뭐라? 한 대 맞췄는데? 두 대 맞췄는데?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지렸죠? 너? <laughs>
오양 오양 오양.
겐지 반, 겐지 반.
아씨, 미쳤다. 잠깐.
겐지 일로 와이!
오, 안녕하세요?
여기
<laughs>
뻥 뚫었어, 뻥 뚫어. 나이스.
이제.
지죠? 오, 그마다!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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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와, 몇 시즌 만에 갔냐, 그마? 11시즌 만에, 11시즌 만에 갔네, 그마를. 이야, 승률 100% 깔끔하잖아.
고기 암암암.
오! <laughs> 아유, 트레 딸피 신나가지고 그냥, 어? <laughs> 바로 그냥 꺾으시는데요? 덧보고?